다음은 고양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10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째, 사냥하기. 고양이들은 사냥 본능이 강하기 때문에 쥐나 새 등을 추적하고 사냥하는 것을 즐겨해요. 둘째, 장난감 놀이. 작은 공이나 마우스 모양의 장난감으로 놀면서 에너지를 소비하고 즐겁게 놀아요. 셋째, 놀이. 고양이들은 종종 다른 동물이나 주인과의 놀이를 즐기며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넷째, 노는 것. 놀이하는 동안 고양이들은 주인에게서 놀이나 애정을 받으면서 기분이 좋아져요. 다섯째, 탐험. 고양이들은 호기심이 많아서 집 주변을 탐험하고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는 것을 즐겨해요. 여섯째, 안식처 찾기. 조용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잠을 자거나 쉬는 것을 즐기는 고양이들이 많아요. 일곱째, 긁기. 긁는 것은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행동 중 하나로 그들은 이를 통해 발톱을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요. 여덟째, 주인과의 상호작용. 주인과의 상호작용은 매우 중요하며 고양이들은 주인의 관심과 애정을 즐겨받아요. 아홉째, 일관된 루틴. 고양이들은 일정한 루틴을 좋아하며 정해진 시간에 먹이를 받고 놀이를 즐기는 것을 즐겨해요. 열 번째, 태양욕. 고양이들은 따뜻한 날씨에 태양 아래 누워 따뜻한 햇빛을 즐기는 것을 즐겨해요. 고냥이 집사님들 화이팅입니다.